길티 세븐? 여긴 알테링 팬클럽이 아니었던가? 좋아, 알테링. 거기서 한 장 더. 그래요. 그렇게 활짝 웃으면서. 알테링을 보고 있으면 너무 귀여워서 숨을 쉴 수조차 없어. 드디어 800mm 렌즈를 입수했군. 이걸로 알테링에 조금 더 가까워졌어. 하트캐치, 하트캐치 하라고! 그래서 뭐, 내 이름 베가다. 왜 알려고 하는 거지? 나에게도 하트캐치 하란 말이야! 동생? 베르가 뭐라고 했던 것 같은데. 사진을 찍으면 그 시간에 알테링은 영원히 함께야. <laughs> 알테링, 나한텐 그런 표정 지어준 적 없었잖아. 아, 알테링이 이쪽을 본 것 같은데. 역시 알테링이야. 맞아. 질투의 블루. 아, 드디어 알테링 팬미팅 VIP 티켓을 구했어. 알테링 옆에 저 녀석은 누구지? 나를 모욕하는 것은 용서할 수 있지만 알테링을 모욕하는 것은 용서할 수 없다. 내 놈, 나의 알테링에게 접근하다니. 아, 알테링에게 하트캐치 당하고 싶다. 너희랑 어울릴 시간 같은 거 없어.